닭띠들은 좀 까탈스럽기도 하고 좀 의심병이 좀 많은 닭띠들이 많아요.
네.
대체적으로 보면 좀 소심하면서 이제 이 나의 테두리를 좀 강하게 가두는 경우가 많아요.
음. 아,
그리고 좀 내성적인 사람이 많아요.
음.
소심한 사람이 많아요. 그리고 사람의 부분에서 백 퍼센트 사람 믿지 않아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 좀 들다 보는 경우가 많아요.
네, 맞아요.
그러면서 믿어서 가면서도 좀 의심하는 경우가 많아요.
네. 아, <laughs>
네. 근데 사람들마다 이제 이용당하는 것도 있겠죠.
네네.
이용당했기 때문에 그런 조심하는 것도 있기는 하지만 성향상 그런 부분이 많아요.
네.
대체적으로 보면 어른들 왜 부모 그늘에서 살아온 세월도 무시 못하거든요.
네네네.
애기들 때에 크는 과정에 또 무시 못하듯이 어, 아버지 엄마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.
네네. 음, 부모님의 영향이 좀 크다?
네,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닭들이 보통 보면 아침을 알리는 게 촌에서는 닭이잖아요.
그쵸.
꼭꼭 하고 닭을 알리듯이 이제 시작점은 좋은데 이제 끈기가 부족한 경우가 많고 또 불안함이 많고 또 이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부분이 솔직히 생각이 많고 또 겁쟁이들이 많아요.
네. 네. 음, 네네네. 네. 네. 아, 그래요?
겁을 많이 내는 사람들이 많아요.
<laughs> 네.
이걸 해도 정말로 맞겠나?
아, 되게, 되겠나, 안 되겠나?
자기가 예, 자격증은 열심히 따놔놓고 이걸 장사로 해도 되겠나 안 되겠나 이 생각이 너무 많다 보니까 기회를 놓치는 부분이 솔직히 많아요.
네. 네.
그런 부분이 있는데 내년은 새로운 시작점이 될 수도 있고요.
음, 네. 네.
조금 한 계단 올라갈 게 세 계단 올라갈 수도 있어요.
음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네, 원래 이천이십 년도에 발전이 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또 코로나 때문에 영향으로 힘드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
네.
원래 마무리를 잘 하시고요. 새해는 좀 발전도 있지만 어 이제 조, 좋은 일 있는 사람도 있고 또 건강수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해니까 나가는 삼재다 또 눌삼재다 겁내시지 마시고 이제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를 열어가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